이거 설치한 지 처음에 할 때 언제 하셨죠? 대충 기억하세요? 그 몇 년 됐죠?
한 2년 됐죠.
2년 됐죠?
네.
지금 몇 개 수송했는지 아세요?
세 개, 세 개.
세 개 다른 거 지금 제가 뭐 해드렸잖아.
세 개를 또 개조를 했죠.
탈거를 했다고.
네.
지금 잠깐 시운전하고 갔다 오시라고 했잖아.
네.
어떤 변화가 있었어요?
아, 차가 엑셀레터를 전에하고 똑같이 달라도 차가 더 빨리 나가.
네. 내가 브레이크 유념하라고 그랬잖아.
네, 브레이크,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더 조심해야지.
내가 그랬잖아요. 브레이크 유념하시랬잖아요.
전에보다 더 잘 나가니까.
차가 잘 나가니까. 확실하죠?
네. 근데 예, 100km 이상은 밟아봐야 되는데 이 수봉산만 돌아가지고 예, 그러니까 뭐 60, 70 이렇게 아무리 해버려.
해드린 보람이 있어요? 네. 수봉산만 갔다 오시면 야, 차 수봉산 올랄 때가 어땠어요? 기분이? 차 올라간 게.
수봉산은 안 올라가고 수봉산은 밑으로 해가지고 비봉고를 이렇게 돌아.
네. 아, 그러셨어요? 한 번 들어오셨다고?
예.
예전하고 달라진 점이 또 한 번 더 얘기하면 확 달랐다.
예. 차가 빨라졌다.
빨랐다.
아, 빨라졌다.
차 잘 간다.
예, 잘 나간다.
해드린 보람 있나요?
예, 보람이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내가 정보를 쓰려고 그래.
예.
예전에 다른 거야? 3년 전에, 2년 전에?
2년 전에.
그래 다른 거야? 아니요.
예.
오늘 내가 수정해 준 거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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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.
코란도 3개 달았단 말입니다. 정보로 쓸 거예요, 고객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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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좋은 평 해주셔서. 많은 사람들 도움 될 거야.
예.
애국자예요. 그렇잖아요.
특허 나오나 봐야 돼.
오케이. 4월 달에 특허 출원했을까? 좀 기다려보시자고. 정보 쓸 거예요, 고객님.
예.
예.